그리고 부산물 추가적으로 1kg가량 나왔고요. 그리고 이번 염소는 핏물도 충분히 빼줬고요. 여기 부산물 재료들 보시면 간 있고요. 그리고 심장 있고 허파 있고요. 그리고 뿌리 있습니다. 그리고 염소 족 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 개 다 들어있고요. 그리고 부산물 콩팥 들어갑니다. 그리고 지라입니다. 커서 두 개로 반으로 쪼개서 준비를 해놨어요. 그리고 나머지 재료들은 집어넣으면서 하나씩 부위별로 확인시켜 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약재는 산사열매 들어갔고요. 이 안쪽에 맥아도 있습니다. 총 20가지 재료를 넣고 달여드리는 거고요. 지금부터 하나씩 넣어서 보여드릴게요.